오늘 대통령이 최종 결정합니다. 김경수 전 지사를 복권할지 말지, 복권한다라는 분위기는 나와 있는데 정말 복권할까? 한동훈 대표는 나의 뜻은 이미 알렸다라며 강한 반대 입장을 피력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김경수의 운명은 오늘 결정됩니다. 정치를 다시 할 수 있는 정치 재개 면허를 오늘 발부하느냐 마냐의 문제. 오늘 오전 국무회의에서 특별사면, 감형, 복권, 안건 심의가 열리고요. 주요 대상자는 김경수 전 지사, 조윤선 전 수석, 최기환 전 수석, 안종범 전 수석, 원세훈 전 원장 등이 있습니다. 복권되면 김경수 전 지사는 대선도 출마가 가능해집니다. 문제는 여당에서 반대하고 있다는 겁니다. 당장 한동훈 당대표가 강하게 반대 의사를 직간접적으로 뿜어내고 있습니다. 한동훈 대표 이야기 들어보시죠.
저는 제가 뭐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
대표님, 그 김경수 지사 복권 관련해서 반대 의견 내신 거에 대해서 좀 부적절하다는 얘기 있는데
제 뜻에 대해서는 이미 알려졌고 충분히 전달된 걸로 봐서요. 제가 오늘 더 여기서 더 구체적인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.
이쪽으로 가시면 되십니다.
기다려 보시죠.
혹시 직접적으로 말씀 안 하시는 특별한 이유 있으실까요?
내 뜻은 이미 알렸다. 여당 4선 중진 의원들도 한 대표와 뜻을 같이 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한기호, 김상훈, 김도읍 등 4선 중진 의원 등이 어제 비공개 오찬을 한동훈 대표와 가졌고요. 참석자는 이구동성으로 김경수 복권 반대 입장을 분명히 전해달라라는 의견을 밝혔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그러자 한동훈 대표는 알았다. 내 뜻도 이미 알렸다. 라는 분위기. 자, 그래서 오늘 삼선의 중진 의원 급하게 모셨습니다. 급하게 모신 건 아니고 원래 이날 나오십니다. <laughs> 이양수 의원님.
네.
당내에서 중진들도 아니 김경수 복권 안 된다라는 반대 뜻, 대통령께서 왜 복권해 주시냐라는 반대 의견이 많습니까?
많죠.
아하, 많다.
네. 가운데 중자 중진인 저도 사실 심정적으로 반대합니다.
이양수 의원도 반대한다.
예. 왜냐하면 저 드루킹 특검을 저희가 얻어내기 위해서, 드루킹은 당시 김동원 씨였죠.
네.
법적인 처벌을 받은 분이었고, 그리고 김경수 전 지사가 그 김동원 그 드루킹으로부터 그 시연하는 거를 다 실제로 현장에 가서 이렇게 보고받았다 이래가지고 그 범죄 사실이 명확하거든요.
네.
그 여론 조작이라고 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훼손하는 어떤 국가적 범죄입니다. 그런 걸 하신 분인데 아직 반성조차 안 하고 있어요. 근데 저희가 이 드루킹 특검을 얻어내기 위해서 어떤 그 희생을 치렀었냐면은 잘 기억하시겠습니다마는 그 사법개혁특위위원장, 정치개혁특위위원장을 전부 다 당시에 민주당과 정의당에 내줬습니다. 그로 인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강제로 통과가 되었었고 또 공수처법이 강제로 통과가 됐습니다. 즉 공수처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민주당이나 정의당이 강행 처리하게 하는 것을 저희가 감수하면서 얻어낸 드루킹 특검으로 저희가 이 잘못된 사실을 바로잡고 김경수 전 지사를 사법 처리했는데 그 사람을 이번에 다시 해준다?
예.
이건 저희 심정적으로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인데, 근데 이제 이걸 대통령께서 왜 사면을 해주시려고 할까? 왜 대통령실에서 이걸 검토했을까?
복권을 왜 하려 할까?
사면, 복권을 사면 복권 심의위원회에서 왜 이거를 긍정적으로 심의했을까를 좀 고민을 해봤어요. 아마도 이제 그 좀 대통합이라고 하고 국민 통합의 관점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예.
즉 사실 아예 이재명이나 친명이나 찐명들은 그리고 개딸들은 뭘 해줘도 뭐 이렇게 화합하거나 화해하거나 통합하거나 하는 생각은 안 하실겠지만 친노 친문 세력들은 그래도 좀 대화도 되고 그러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에 대해서 김경수 전 지사를 복권해 줌으로써 어떤 중도층에 대한 그리고 친노 친문 계열에 대한 어떤 통합의 그런 마음들을 좀 불러일으켜서 대통령께서 그런 통합의 힘으로 국정과제를 추진하려는 생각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예. 대통령께서는 그런 뜻으로 복권을 하려 하지만 이양수 의원 포함한 당 중진들은 김경수 복권에 반대다.
4선 이상 무거울 중자 중진들은 반대한다고 제가 기사에서 봤고 가운데 중자 3선도 일단 저는 받아들이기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.
예. 네. 이야, 이 당의 중진 의원들 사이에서 대통령의 뜻은 알겠지만 그래도 김경수 복권에 반대한다라는 뜻을 저희 돌직구쇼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건데, 한동훈 대표가 여러 루트로 대통령실에게 김경수 복권 안 된다라고 반대의 뜻을 전달했다라는 보도도 어제 저희가 전해드렸고, 조금 전 한 대표의 입에서 이미 내 뜻은 알렸다라는 것으로 한 대표의 반대 여론 확인했습니다. 그렇다면 한 대표와 당의 중진들도 대통령실에서 결정했다 하더라도 김경수 복권은 반대한다라는 기류가 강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